자, 그리고 자, 저희가 이제 마이크로 서비스 아키텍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요거를 과거에 HTTP 방식으로도 구현을 했습니다. 자, 카프카가 없던 시절에는 얘를 어떻게 구현했을까? 자, 요거를 생각을 해보면, 자, DB가 각각각 뭐 떨어져 나간다고 했죠. 자, 그랬는데 이 DB가 회원 DB만 있는 거예요. 자, 말 그대로 회원 테이블, 회원 정보들만 있는 거죠. 이 DB에는. 네, 그러면 자, 잠깐 되돌렸다가, 자, 여기 회원 데이터베이스가 이렇게 있고요. 게시글 DB가 여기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게시글 있고, 뭐 댓글도 이렇게 있고, 로그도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 같은 구조는 어떤 상황이냐면 내가 게시글 등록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회원 쪽에 요청을 보내서 회원 정보를 받아와야겠죠. 네, 당연히 이렇게 해서 요청을 보내고 이렇게 받아와서 게시글이 등록이 돼야겠죠. 등록한다 가정해보면. 자, 그리고 댓글에서도 마찬가지로 회원 쪽에 요청 보내서 댓글 작성자 정보 받아와야겠죠. 네, 그러면 이제 얘가 정확하게 이렇게 가겠죠. 요청 갔다가 DB 조회해서 DB에서 데이터 실어 보내주고 이렇게 실어서 다시 보내주고. 네. 뭐 댓글도 마찬가지고요. 댓글에서 회원 쪽 이렇게 받아오고, 뭐 게시글 정보도 필요하면 이렇게 요청해서 받아오겠죠. 그래서 DB를 이제 거쳐서 데이터 태우고 보내오는데, 자, 이게 뭐 HTTP 방식으로 이게 구현이 가능한데, 자, 얘의 문제점은 만약에 내가 게시글을 되게 많이 쓰는 상황이 된다. 혹은 게시글을 조회해 올 때 내가 게시글 목록에서 조회를 해와야 되는데 게시글 목록에 회원 정보들이 뜨는 경우들이 꽤 많죠. 뭐 작성자 같은 데이터. 그럼 어떻게 돼요? 게시글 하나하나마다 얘가 회원 쪽 요청해서 계속 받아와야 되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뭐 이렇게 게시글이 있다 치면 뭐 1번 게시글 있고 제목 있고 뭐 내용 있고, 게시글 목록에서 보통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뭐 내용 있고 column이 뭐 작성자 이렇게 있으면 내가 만약에 이게 게시글이 30개씩 노출이 된다 치면 얘가 게시글을 하나 조회할 때마다 회원 정보 이렇게 받아와야 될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게시글 DB에는 회원 정보가 없기 때문에 요청해서 받아오는 방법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너무 빈번한 요청과 응답이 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서로 서버들끼리 굉장히 요청 응답이 너무 많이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이런 방식을 이용해서 이제 문제 해결을 이제 한 버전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문제 해결이라기보단 요 아이디어를 이용해서 이제 마이크로 서비스 아키텍처를 구현한 버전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요런 버전도 있다. 자, 일단 여기까지.